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육일 주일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참된 행복을 찾는 길, 팔복. 팔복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소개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와 지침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팔복은 단순한 윤리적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누려야 할 하늘의 복입니다. 일. 시작. 예수님은 제자들이 앞으로 나오자 입을 열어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제자와 무리로 나뉩니다. 예수님을 따랐다는 말은 같지만 무리에게는 버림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즉, 아직 무리들은 인생의 주인이 바뀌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산상수훈은 호기심에 이끌려 따라온 무리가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예수님께로 바꾼 제자들을 위한 삶의 윤리입니다. 둘. 하나님 관계. 팔복은 하나님이 아니면 채울 수 없는 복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복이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가져온 하늘나라 안으로 부름받은 자의 영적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아래 그의 은혜를 누리는 백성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할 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예수님은 누가 그 복을 누릴 수 있는지 여덟 가지로 설명하십니다. 한마디로 낮아짐과 비워짐의 사람들입니다. 낮아져서 왕이신 예수님께 복종하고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비워져서 자신의 한계를 알고 오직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채워지기를 갈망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장해제하고 항복할 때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행복은 항복할 때 찾아옵니다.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고 기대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복을 누리는 천국 백성입니다. 삼. 세상 관계. 팔복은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어가는 복입니다. 팔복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누리는 복으로서 예수님의 제자임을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팔복을 세상에서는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께 채움을 받은 사람은 타인을 긍휼히 여기고 거짓과 사심 없이 진실하게 이웃을 대할 것입니다. 혐오와 갈등과 분쟁이 가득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본받아 화목과 화평을 도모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예수님을 따른 결과로 받는 핍박을 복으로 여기는 사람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줄곧 마음을 강조하십니다. 삶의 변화는 결국 예수님을 모신 마음의 변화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팔복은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의 방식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리이지만 이를 실천하는 이들이 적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세상과는 다른 길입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좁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따르는 길이기에 가장 행복한 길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부러워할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복되다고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